임종훈입니다. 예, 모르시는 분이 몇 분 계셔가지고 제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선교지에서 약 3년 반 정도 있었고요. 그리 긴 날은 아니었지만 라오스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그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한국에서는 경험하지도 또 깨닫지도 못한 것들을 경험하고 또 깨닫게 되는 귀한 날들이었습니다. 저를 보시면서 힘들지 않으셨냐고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힘들지 않았다 라고 말하면 거짓말이겠죠. 입술에 침 바르고 말하는 것이 되는데 힘들었습니다. 분명 힘든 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선교지에서의 삶은 개인적으로 또한 저희 가정으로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설교의 자리에 서게 되어지면 제가 라오스 소개를 하려고 자료를 준비했는데 지난 5월 달에 청소년부가 저를 설교의 자리에 세우는 바람에 이미 자료가 공개됐습니다. 예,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많이 쌀쌀하죠? 네, 올 여름은 더우셨나요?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왜 놀랐느냐? 갑자기 핸드폰에 삑삑 전쟁 난 줄 알고 봤더니 폭염주의보가 떴습니다. 뭐 폭염경보가 떴습니다. 막 이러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폭염주의보, 폭염경보가 뭔가 이렇게 제가 알아봤습니다. 봤더니 폭염주의보, 낮 기온이 최고 33도가 이틀 이상 연속 계속될 때 폭염주의보가 발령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폭염경보, 경보는 몇 도일까요? 35도입니다. 35도가 이틀 이상 계속되어지면 폭염경보가 발령됩니다. 그래서 제가 올 여름에 서울에 도대체 얼마나 더웠는지 확인해 봤더니 폭염주의보가 27일, 폭염경보가 6일, 도합 33일 동안 아주 이 서울 땅이 굉장히 더웠습니다. 그런데 라오스는요, 33도, 35도 따뜻한 날씨입니다. 예, 40도, 45도가 올라가는 곳이 라오스입니다. 예, 제가 아직 감이 아직 안 오시죠? 40도, 45도. 그래서 성도님들은 올 여름을 아주 굉장히 더운 여름이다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오래간만에 참 시원한 여름을 보냈습니다. 예, 40도, 45도가 익숙해지다 보니까 33도, 35도 이거는 아주 그냥 아주 라오스 말로 싸바디, 편한 아주 그런 날씨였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PPT 좀 넘겨주시면요. 넘기면 되나요? 예, 그 3년 반 동안 살면서 제가 라오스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현실인 나라. 예, 40도, 45도 상상이 가시나요? 안 가시죠? 그 찜질방 가셔가지고 40도, 45도 찜질방 들어가시면 돼요. 그 더위가 365일 가운데 한 300일이 지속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상상할 수 없는 일이 현실인 나라가 라오스입니다. 자, 제가 이런 별명 붙인 또 하나 이유가 있는데 도로 점거가 자연스럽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지난 주일날 뭐 했죠? 새세명 축제했습니다. 새세명 축제할 때 이 앞에 있는 교회 도로를 딱 막고 새세명 잔치를 한다고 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무 일이 없나 보죠? 한국에서는? <laughs> 일단 어디다 전화가 갈까요? 뭐 경찰서에 전화가 가든지 아니면 교회 바깥에 아주 시끌벅적할 겁니다. 이 땅이 교회 땅이냐, 당신네들이 뭐 전세 냈냐 막 이러면서 고성방가가 오고 가고 막 싸움박질이 나고 이럴 겁니다. 그런데 라오스에서는 결혼식이나 장례식 할 때 도로를 다 막고 잔치를 벌입니다. 아무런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고성방가 나오지도 않고 도로가 막히면 다 돌아서 갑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네들도 그렇게 할 거니까. 자기네들도 잔치가 있으면 도로 막고 잔치 벌릴 거기 때문에 그 도로가 점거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뭐 마음이 상해하거나 신경질이 나거나 그러지가 않는 나라가 바로 라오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저 밑에 보시면 잘 안 보이실 텐데 밑에 빨간색 동그라미 친 데가 제가 이제 살았던 비엔티엔이라는 라오스 수도고요. 저 또 북쪽에 라오스 위에 동그라미 친 지역이 루앙프라방이라는 지역입니다. 거리가 한 340km 정도 되거든요. 우리나라로 보자면 뭐 서울에서 목포 가는 거리입니다. 목포까지 몇 시간이면 갈까요? 한 빠르면 4시간 가시는 분도 계시고 넉넉 잡고 5시간, 6시간이면 거의 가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차를 끌고 비엔티엔에서 루앙프라방 올라가는데 몇 시간이 걸렸느냐? 12시간 걸렸습니다. 예, 2시간은 그냥 평지고요. 10시간은 대관령 꼬불꼬불한 옛길 있지 않습니까? 그 길을 10시간을 이렇게 해서 꼬불꼬불 해가지고 올라가면 됩니다. 오신 분들 중에서 거기 올라가는 중에 내가 뭘 먹었는지 확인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뭘 먹었는지 이해하시는 분만 이해하시면 되죠. 예, 하신 거예요. 많이들 그러셨어요. 네, 그 길이 그렇게 많이 험합니다. 보통 평상시에 멀미 안 하셨던 분들도 오시면 꼭 뭔가를 확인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나라입니다. 근데 올라가다 보면 이제 340km니까 머니까 중간중간에 기름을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름 넣고 올라가고 기름 넣고 넣고 올라가서 이제 루앙프라방에서 볼일 다 보고 이제 내려오는 길에 주유소를 딱 들렸습니다. 기름 넣으려고 섰죠. 주유소 직원이 다가와서 한마디 합니다. 범인남만. 예, 아무도 이해 못 하시겠죠? 범인남만. 무슨 뜻일까요? 기름이 없습니다. 주유소에 분명히 갔거든요. 제가 어저께 들렸던 주유소예요. 그래서 볼일 마치고 다 그 다음날 갔는데 그 주유소에 뭐가 없다고요? 기름이 없대요. 자, 주유소에 기름이 없다. 한국에 상상이 가십니까? 주유소가 기름이 없는 게 상상이 안 되지만 라오스가 바로 그런 땅입니다. 그런 땅이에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저기 뭐 하는 걸까요? 예. 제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저기 들어있는데 무슨 화난 표정이 아니고 지금 저게 전역을 하는 도중에 정전이 됐습니다.
정전이 돼가지고 아내가 이렇게 촛불 켜놓고 이렇게 프라이팬에다가 빵을 굽고 있는 사진입니다. 예, 정전과 단수가 일상인 나라가 라오스입니다. 한 번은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라오스의 팀이 오셔가지고 팀을 모시고 이제 제가 호텔에다가 모셔다 드리고 들어왔습니다. 밤에 오셨거든요. 그래서 밤에 오시자마자 호텔에 모셔드리고 들어왔는데 20분 있다가 전화가 왔습니다. 선교사님, 왜요? 호텔에 정전됐어요. 정전이 됐다는 겁니다. 가봤죠? 정말 깜깜한 암흑이더라고요. 호텔이 정전이 돼가지고 암흑이 된 상태. 제가 거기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호텔 다 알아봤는데 이쪽은 정전이 되고 이쪽은 정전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정전이 안 된 데를 알아봤더니 방이 모자라서 못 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기다리시라고 기다리시라고 감사하게 1시간 있다가 다시 전기가 들어왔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라오스는 전기와 수도시설이 미비돼가지고 수도를 펌프를 퍼올려가지고 전기를 펌프를 퍼올려가지고 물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딱 샤워하는 도중에 뭐가 된 거예요? 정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머리 이렇게 하시던 분들이 샤워하다 말고 어떡하냐고 막 전화가 온 거였어요. 어쩔 수 없이 호텔에서 준 생수 500ml 두 병 가지고 세수하시고 샤워했다고 나중에 돌아가시는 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라오스를 제대로 경험하셨네요. 예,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런 경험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상상이 잘 안 가시죠? 뭐 전기가 나가도 금방 들어오고 이런데 라오스는 한번 정전이 되면 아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정전이 되는 그런 나라입니다. 자, 제가 이제 좀 더 잘 보이는데 2년 정도 이제 비엔티엔이라는 지역에서 살고 이제 그 한 3년 작년 3월 달쯤에 반후에사이 저 빨간색 위쪽 지역 루앙프랑보다 이쪽에 되어 있는 지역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거리가 900km입니다. 900km. 별로 안 멀죠? 900km. 예, 오신다고 하신다면 비엔티엔에서 저기 반후에스까지 버스 타고 24시간 타고 오시면 됩니다. 예, 안 오시길 잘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 네, 45도 되지, 거의 12시 24시간 타고 올라가야 되지, 멀미 내가 뭐 먹었나 확인해야 되지, 이런 것 때문에 안 오길 잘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신 것 같은데 정말 저희도 감사해요. 오신다고 했으면 저도 철렁했을 것 같아요. 네. 예, 올라가서 이제 교육부 관계자하고 학교를 방문해서 사진을 좀 찍었습니다. 예, 이런 사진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동일한 학교인데, 자, 이런 데입니다. 저는 여기 딱 가가지고 무슨 닭장인 줄 알았어요. 닭 키우는 줄 알았어요. 아니, 물어봤어요. 여기가 폐교된 학교냐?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그럼 이게 건축하다 만 학교냐? 했더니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여기가 뭐냐 했더니 지금 아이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깜짝 놀랐어요. 전기도 안 들어와요.
전기도 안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폭염 경보가 300일 지속되는 나라입니다. 거기에 선풍기도 없어요. 거기 물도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거기서 좋다고 공부를 합니다. 자, 45도 되는 그 땅에 물도 안 나오죠. 전기도 안 나오죠. 그런데 여러분들의 자녀나 여러분 손녀들을 보내시겠습니까? 안 되죠. 그런데 보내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 부모들은 저기더라도 보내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예. 지난주 주일날 박상원 원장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북한하고 아프리카 지역 보여주시면서 얼마나 그 열악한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들어보신 분 계시죠? 선교지가 다 동일합니다. 라오스만 저렇게 열악한 것이 아니고요. 뭐 북한, 뭐 아프리카 그 외에 모든 선교지가 다 동일하기 어렵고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님들이 뭘 해주셔야 돼요? 네? 네, 기도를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가지는 못할 망정 여기서 열심히 그분들이 잘 선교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해달라고 제가 이러한 자료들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잊지 마시고 북한이라든가 아프리카, 뭐 라오스뿐만 아니라 뭐 캄보디아, 뭐 인도네시아 뭐 다 똑같습니다. 뭐 더하거나 더 나은 게 없고요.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님들 선교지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정말 열악한 곳, 정말 더운 곳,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어떤 곳? 현실인 그곳, 그곳을 위해서 이제 또 캄보디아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땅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땅에서 한 3년 살다가 참 즐거운 시간이었고 참 행복한 시간이었지만 또 영적으로는 굉장히 고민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바로 요한복음 15장 말씀 때문에 그런데 같이 한번 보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은 잘 아시는 말씀이시죠? 많이 들어보신 말씀입니다. 그렇죠? 예, 여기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 세 가지 비유가 등장하는데 첫 번째 포도나무가 나오고요. 두 번째 농부가 나오고 세 번째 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자, 포도나무는 무엇을 상징하죠? 예, 포도나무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렇다면 농부는요? 네, 하나님을 상징하죠. 그럼 가지는 사람을 상징합니다. 요한복음 15장 이렇게 15장 1절에 나는 참 포도나무 내 아버지 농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세 부류의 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자, 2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2절 말씀 가지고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여기 두 가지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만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가 등장하고요. 두 번째 가지는 뭐냐면 열매를 맺는 가지가 등장합니다. 세 번째 가지는 어떤 가지냐? 6절 말씀인데요. 한번 우리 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어떤 가지가 등장하죠? 네, 밖에 버려진 가지. 이렇게 세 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세 부류의 가지가 등장하는데 이 각 가지의 결말이 다 다릅니다. 첫 번째, 밖에 버려진 가지는 어떻게 되죠? 예, 바로 불에 던져집니다. 네, 밖에 불에 던져집니다. 두 번째, 열매 맺는 가지는요? 네, 보시면 됩니다. 네, 풍성한 열매를 위해서 가지를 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만 열매 맺지 않는 가지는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나요? 예, 우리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상반절만요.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예, 농부가 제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가지가 저에게 큰 고민이 됐습니다. 저희 가정의 고민이 됐습니다. 왜냐? 저희 가정은 선교지에 있으면서 아무런 열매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만한 아무런 열매를 맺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북쪽으로 이사한 이후에는요, 비자가 해결이 안 돼가지고 라오스는 15일밖에 거주할 수가 없습니다. 비자가 없으면. 그래서 저렇게 사진을 도장을 찍는 거죠. 저렇게 도장을 찍고 저렇게 빠빠트 찍고 찍고 저런, 예, 여권에 저런 장수가 절반을 차지합니다. 저렇게 15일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15일 라오스 살다가 태국 넘어가서 하루 머물다가 다시 들어오다가 또 15일 라오스 살다가 다시 넘어가서 또 태국 있다가 다시 와서 15일 살고 태국 가고 계속 8개월 이상을 계속 이런 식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15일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맺을래야 맺을 열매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굉장히 심각하신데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없죠. 뭐가 있어요, 뭐가 제가 15일마다 왔다 갔다 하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는 뭐냐? 열매가 없으면 하나님이 뭐 하신다고요? 제거하신다는 거죠. 이게 고민이었어요. 그럼 난 제거당하는 건가? 성도님들 열매가 있으신가요? 지금 앉아서 굉장히 고민하고 계신 분이 몇 분 계세요. 나도 열매가 없는데 그럼 나도 제거를 당하는 건가? 제거를 당하는 게 이게 아주 웃으면서 할 수 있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제거를 당한다는 말이.
고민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과연 뭘까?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근데 요한복음 15장에서는 뭐 한다고요? 제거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은 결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학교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에서 6년, 중학교에서 3년, 고등학교 3년 공부하죠. 도합 몇 년 공부합니까? 12년 공부합니다. 그리고 뭘 보죠? 수능을 봅니다. 며칠 보나요? 예, 딱 하루입니다. 12년 공부해가지고 12년 공부를 딱 하루의 결과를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능을 잘 보면 좋은 대학 가고, 수능을 못 보면 대학 못 가고, 열매가 있으면 괜찮고 열매가 없으면 제거하고, 이것이 바로 학교의 원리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다니신 직장은 어떠신가요? 직장이나 회사에서 실적이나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네, 말하지 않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잘리거나 퇴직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잘리지 않으려고, 퇴직당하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써가면서 실직당하지 않으려고 실적을 냅니다. 맞죠? 실직당하지 않으려고 실적을 냅니다. 이것이 자본주의 논리입니다. 그렇게 어떻게든 간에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아등바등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병도 얻고요. 그러다가 가정도 망가집니다. 세상에 살아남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뚫기 위해서, 낙오자가 되지 않으려고 우리는 젖먹던 힘까지 다 쏟아내며 살아야 하는 그러한 자본주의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 공동체는 과연 어떠한 원리로 돌아갈까요? 열매가 없으면 제거하는 것이 자본주의의 논리인데, 과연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원리로 이 공동체가 돌아갈까요? 똑같은 자본주의 논리가 들어와서 적용되는 걸까요? 과연 하나님이 원하신 열매가 어떤 것일까요? 이런 고민이 선교지에서 계속했습니다. 선교지에서 번듯한 교회 하나 지으면 그 열매일까요? 선교지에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 오면 그것이 열매일까요? 물론 열매입니다. 열매가 아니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예배당을 지을 수 없는 선교지도 있고요.
전도할 수 없는 선교지도 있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이 사우디아라비아에 계십니다. 예수의 예자도 못 끝낸답니다. 그럼 그런 분들은 라오스요? 외국인이 라오스 현지인한테 복음 전하면 그 발각되면 추방당합니다. 저 추방당하신 분도 계셨고요. 출국 금지 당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과연 사랑의 하나님과 제거하신 하나님, 이 두 상충되는 이미지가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고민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고민이 안 되세요? 이런 고민하다가 이 본문에 제거하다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가 아이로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아이로라는 단어가 제거하다로만 번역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들어 올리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제거하다뿐만 아니라 뭐라고요? 이게 들어 올리다가 뭔 말일까? 이건 포도나무랑 좀 상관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나무죠? 예, 사과나무입니다. 사과나무는 나무 한 그루에 열매가 이렇게 달리죠. 자, 근데 이건 뭐죠? 포도나무입니다. 포도나무는 어떤 나무냐면 넝쿨나무입니다. 넝쿨. 넝쿨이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잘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잘 이렇게 가지가 잘 뻗어갈 수 있도록 잘 대를 잘 대줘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외부의 영향에 의해서 바람이 많이 불거나 어떤 일에 의해서 이 가지가 축 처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처질 수 있죠. 예, 그 축 처진 가지를 뭐 한다고요? 다시 들어 올린다. 다시요. 제거한다는 단어가 제거한다로 번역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면 축 처진 가지를 다시 들어 올리신다는 거죠. 왜요? 축 처지면 열매를 맺습니까? 못 맺습니까? 햇빛도 못 받고 바람도 못 쐬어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농부가 가다가 그 떨어진 가지를 딱 봤어요. 어? 저거 떨어졌네? 라고 싹 뚝 잘라버릴까요? 아니죠. 그 가지가 충분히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금 원 위치로 들어 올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바로 우리를 다시금 들어 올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다시 들어 올리실까요? 그 이유는 아마도 8절 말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8절 말씀 띄워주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많이 맺으면 누가 영광을 받는다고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는다는 겁니다. 잘 보셔야 돼요. 열매를 맺는 열매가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누가 영광을 받는다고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죠. 나의 고난, 나의 아픔, 나의 어려움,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그것이 우리의 열매입니다. 그러나 내 성공, 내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영광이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신 열매일까요? 아니죠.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 건 이 세상의 성공이라 할지라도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이 바로 4절과 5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4절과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4절 말씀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은요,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열매는 스스로 맺을 수 있다 없다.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단지 나무에 붙어 있을 때, 나무에 붙어 있을 때 그 나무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열매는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애씀, 우리의 의지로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열매는 오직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에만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만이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열매가 없다고 제거당할까라고 염려하셨던 분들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열매는 하나님께서 맺으십니다. 단지 우리가 어떤 낙심이 되어지고 세상의 풍파로 인하여서 어려움이 있지만 그 떨어져 있는, 축 처져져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다시 들어 올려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근데 열매가 눈에 보이는 열매만 있는 것은 아니죠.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2절 잘 아시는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이런 것들이 눈에 드러나 잡을 수 있는 열매는 아니죠. 눈에 드러나는 열매는 아니지만 반드시 그러한 열매도 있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아무런 열매가 없다고, 과연 내가 신앙생활 하지만 내가 과연 어떤 열매를 맺고 있지? 라고 고민하실지 모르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열매를 맺게 하실 겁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다시 회복시키실 하나님이십니다. 싹둑 제거하시는 분이 아니라, 단칼에 잘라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처지를 아시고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눈물을 아시고 그것을 다 모아서 다시금 열매 맺도록 우리들을 원위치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나의 안에 거하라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나의 안에 거하라 우리 같이.